프리즌 리바이벌로 한 달에 수백 통의 다양한 사연이 담긴 편지들이 도착합니다. 우리의 인생이 그러하듯 하나님 앞에서 한 분 한 분의 소중한 삶의 스토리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정말 은혜가 되는 이야기들을 같이 나누고 싶습니다. 우리들은 잘 알지 못하는 그곳에서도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시선을 따라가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편지에 있는 이름은 다 가명으로 바꾸었습니다. 프리즌 팀 분들께 사랑과 은혜로우신 주님, 오늘 하루도 앞을 보게 하시며 숨 쉬며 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. 제 생명, 제 삶, 주님께서 보살펴 주셔서 오늘도 기쁜 마음 가지며 생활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. 오늘 중보기도 팀에서 보내주신 서신 감사히 받고 마음이 뭉클해짐을 느꼈습니다. 저 이성우란 사람을 생각하시고 매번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계신다는 것에 먼저 기도해 주십사 아버지의 기도도 부탁을 드렸는데 기억하시고 또다시 기도로서 제게 힘이 되어 주신 모든 프리즌 팀 분들께 감사의 인사 전하여 봅니다. 우선 제가 편지를 적고서 며칠 뒤 병원에서 수술 받으시고 현재 계속 추적 치료하고 계시며 한결 편안하게 지내고 계십니다. 기도해 주신 프리즌 팀, 기도를 받으시고 응답하셔서 능력을 보여주신 하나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의 능력, 그 힘을 믿습니다. 프리즌의 기도 제목 중에 55개 교정기관 5만 명 이상이 저와 같이 그 믿음을 믿고 삶 속에서 주님을 알아가길, 그 안에서 새로운 희망을 얻어나갈 수 있게 기도드립니다. 나아가 주님의 말씀 전할 수 있는 발렌티어 분들을 불러들여 주시고 그분들로 인해 담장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믿음의 손길을 허락해 주시길 원합니다. 이로써 모든 사람이 자신들의 입으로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감을 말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길 바라옵나이다. 오늘도 주님의 말씀 사역 중이실 임은미 선교사님께 건강 허락하여 주시고 프리즌 팀원분들 모두에게도 주님의 능력 역사하셔서 세상의 모든 이들이 주님을 찬양할 날이 오길 바랍니다.
제 기도가 주님께 전달될지는 모르나 매일 기도로서 한 걸음 다가갈 것이니 제게도 힘 주시어 주위의 여러 사람에게 주님을 알릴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. 오늘도 내일도 기도하겠습니다. 24년 1월 4일 이성우 올림.
프리즌 리바이벌 사역은 이렇게 담장 안 재소자들에게 묵상을 보내주실 수 있는 분들을 계속 찾고 있습니다. 이전의 방법보다 훨씬 더 쉬워졌습니다. 그리고 이전에는 매일이었는데 이제는 일주일에 한 번만 하면 됩니다. 이 사역에 하나님이 마음을 주시는 분들은 저의 개인톡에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담당자분에게 연결시켜 드리겠습니다. 우리나라의 모든 구치소와 교도소에 하나님의 말씀의 물결이 넘치는 날이 속히 오게 될 것을 믿는다.